네, 안녕하세요. 어긋난 건축사입니다. 얼마 전에 건축사협회에서 문자가 하나 왔는데요. 건축물 해체공사 감리 업무 보수교육 실시 계획 알림에 관한 내용의 문자였습니다. 네, 문자 안내를 받고 홈페이지에 바로 접속을 해봤는데요. 네, 알림광장 공문 시행의 세 번째 칸에 건축물 해체공사 감리 업무 보수교육 실시 계획안이라고 올라와 있습니다. 내용이 쭉 있는데 그 첨부 파일을 다운받아 가지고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안 들어와.
네, 해당 자료를 다운받아서 열어봤는데요. 2025 건축물 해체공사 감리 업무 보수교육 하반기 일정 공고라는 내용이고요. 교육 방법은 실시간 비대면 중교육으로 하루, 그리고 집합교육 하루, 그 전체 2일 과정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해당 교육과정은 건축물관리법 13조 및 건축물관리법 시행규칙 제13조의 2에 따라서 건축물 해체공사 감리 업무를 수행하려는 감리자와 감리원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교육인데요. 신규 교육은 총 35시간의 교육을 받으셔야 되고요. 보수교육 같은 경우에는 이틀에 걸쳐서 총 14시간의 보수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2020년에 최초 교육을 받았었고요. 그리고 보수교육은 3년마다 한 번씩 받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2023년 1월 4일에 보수교육을 수료했었습니다. 보수교육 수료일로부터 또 3년이 되는 시점인 2026년 1월 3일까지 보수교육을 다시 받아야 하는데요. 교육 대상이 유효기간 만료일 1년 이내인 수료자이기 때문에 저도 시간이 있을 때 수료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건축물 해체공사 감리 보수교육 일정인데요. 7월 달에 호남권 광주에서 예정돼 있고, 8월 달에 서울, 9월 초에 창원, 그리고 9월 중순에 또 서울, 그리고 또 9월 말쯤에 경북이랑 원주 예정돼 있네요. 그리고 10월 초에 서울, 그 다음에 10월 중순에 대전, 그리고 11월 초에 창원, 11월 중순쯤에 서울, 그 다음에 11월 말에 경기도, 그리고 12월 초에 인천, 12월 4일에서 12월 5일 경상권 울산, 그리고 12월 11일부터 12일 서울, 그리고 12월 22일부터 23일 서울입니다. 보수교육 일정이 쭉 나와 있는데 대구는 없네요. 없고 가장 가까운 데가 대구에서 가까운 게 창원, 그리고 울산 정도 되겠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대구가 없다는 게 조금 의아하긴 한데 계속 보겠습니다. 교육 일정 및 장소는 변경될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교육 비용은 14만원, 14시간에 14만원이니까 1시간에 만원 정도 치이는 것 같습니다. 접수 방법은 건축사교육원 홈페이지에 로그인해서 교육 신청을 해야 되고요. 교육 방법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집합교육 하루, 그리고 실시간 비대면 중교육 하루 이렇게 진행이 되네요.
그리고 이수 조건은 교육시간 100% 수료하면 이수가 되겠습니다. 네, 한 가지 다행스러운 건 타 교육기관 교육 신청하면 교육 효력이 동일하다고 합니다. 국토안전관리원 진주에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기술사회 서울이네요. 그리고 한국건축시공기술사협회 서울, 그리고 건설안전기술사회 서울 부산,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진건설기술교육원 대구. 아, 대구가 여기 하나 있네요. 정말 다행입니다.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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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 그 중에 대구가 하나 있어서 다행이네요. 바로 이 홈페이지가 있는데 여기 영진건설기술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교육 일정이 어떻게 추가적으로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야, 이걸 왜 나만 모르고 있지?
네, 영진건설기술교육원 검색해서 사이트 들어왔는데요. 들어오니까 그냥 팝업이 자동으로 뜹니다. 해체공사 감리교육, 신규 및 보수교육 개강, 신청하러 가기 버튼을 클릭하니까 대구에서 제일 빠른 게 25년 7월 24일부터 25일까지 있고 자리가 한 자리 남았네요. 총 60명 모집하는데 지금 59명이 신청을 하신 걸로 나옵니다. 그 다음이 8월 27일부터 28일인데 예, 자리가 조금 남았습니다. 그리고 대구가 9월 16일에서 9월 17일까지 있네요. 이 자리는 조금 더 많이 남은 걸로 보이네요. 보수교육, 보수교육, 보수, 예, 세 개 다 보수교육이고, 신규교육은 여기도 부산에서 한 번밖에 없네요. 신규교육을 받으실 분들은 부산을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8월달로, 7월달은 너무 촉박하기도 하고, 그리고 자리도 없기 때문에 8월달로 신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청하기 전에 교육 상세 보기가 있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예, 1일차 집체교육으로 진행되고, 법령 및 기준 해설, 그리고 보고서 작성 요령, 해체공사, 구조검토 요령 등을 1일차에서 집체교육으로 하고, 2일차 비대면 중교육으로 해체공사 사고 사례와 예방, 그 다음에 건설기계 및 장비 운용, 해체공사 안전관리 요령 등으로 이렇게 2일 과정으로 보수교육 일정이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네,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하시고, 휴대폰 인증하고 카드 결제까지 하고 나면 교육 신청이 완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결제까지 하고 교육 신청 완료 후에 교육 접수 확인 버튼을 클릭해서 넘어오시면 또 휴대폰 인증을 한 번 더 거치고요. 거치고 나면 이렇게 접수한 내용이 나옵니다. 저는 8월 27일 날짜로 접수가 되었고 결제 완료된 상태가 확인이 되네요. 그리고 나중에 수료를 하고 나면 수료증 출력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비활성화가 되어 있네요.
어때요? 쉽죠? 좋아요.
네, 오늘은 건축물관리법에 의한 건축물 해체공사 감리업무 보수교육에 대한 일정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해체공사 감리를 하기 위해서는 최초 신규교육 35시간, 그리고 3년마다 14시간의 보수교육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보수교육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